약 오 킬로미터 앞 분기 후 다시 합류하는 도로.
아이오닉 식스 블랙 에디션입니다. 특별한 trim, 특별한 에디션의 등장은 소비자 입장에서 굉장히 반가운 일이고요. 외관에서 봤을 때의 차이점은 블랙 high glossy front 범퍼 하단에 포인트가 들어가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블랙 매트 H 엠블럼이 들어갑니다. 디자인에 있어서의 변화는 없고 여러 가지의 그 컬러 구성을 조금 달리 가져가고 있는데요. 아이오닉 식스는 뒤쪽 디자인의 개성은 개인적으로 괜찮지만 앞쪽은 조금 더 날카로운 느낌들을 담아줬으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키 unlock을 했을 때 welcome ceremony의 화려함이 시선을 끕니다. 물론 주변부의 LED 조명들이 밝게 비춰주는 편이고요. 앞쪽 도어 손잡이에는 조명이 포함되어 있지만 뒤쪽에는 아쉽게 적용이 안 되어 있습니다. 도어를 열었을 때 reflector 같은 거는 별도로 없지만 ambient light가 앞뒤 도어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비교적 넓은 면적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뒤쪽에서 차량을 인지하는데 부족함은 없습니다. Footlamp가 별도로 배려된 건 아닌데요. LED 조명이 생각보다 굉장히 밝아서 구석구석 잘 비춰줍니다. 앞좌석 도어에도 뒤쪽과 마찬가지로 별도의 reflector는 없지만 넓은 면적을 차지하고 있는 ambient light가 뒤쪽에서 차량을 인지하는데 부족함은 없고요. 별도의 puddle lamp가 있진 않습니다만 안쪽에서 LED 조명이 밝게 비춰주기 때문에 어두운 부분들은 없습니다. Ambient light는 앞뒤 도어 그리고 clutch pad 중앙에 잘 자리하고 있고요. LED 헤드램프는 매트릭스 타입의 아이에프에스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조사각 조절 별도로 되지 않고요. 상하향의 조절이 좌우가 자동 모드로 가능하기 때문에 유연한 반응이 인상적입니다. 상향으로 전환을 했을 때 광원의 폭이 줄어들지 않는 것도 장점이고요. 광원의 폭과 직진성 모두 다 매우 뛰어난 편이죠. 상향등과 하향등 그리고 비상등까지 모두 다 점등시킨 상태고요. 디알엘과 방향지시등은 그 기능을 같이 하는데 위쪽은 디알엘 기능만 하고 있고요. 아래쪽은 디알엘과 방향지시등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거울 커버에 엘이디도 방향지시등도 있지 않았고요. 디지털 사이드 미러가 적용됐다라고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로 아래쪽에 잔상 같은 것들이 살짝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실제 시야각은 요 정도부터 들어오고요. 지금 주변이 눈이 와 눈이 쌓여있는 상태라서 더 밝게 보이는 것 같긴 한데 광원의 폭도 좋고 직진성도 아주 우수합니다. 상향으로 전환을 했을 때 쭉 뻗어나가는 느낌과 초점도 좋고요. 테일램프와 방향지시등, 번호판 보조등은 모두 LED 구성이고요.
트렁크 공간도 갖춰놨는데요. 일단 커버가 없고요. 위쪽에 커버를 할 수 있는 그런 틀 같은 거는 있는데 본격적으로 커버링을 신경 썼다는 느낌은 크게 다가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공간 자체도 조금 더 깊이 있게 구성을 했었으면 좋겠는데 없는 것보다는 안 돼요. 그래도 현대자동차 기존에 나왔던 차량들의 frunk에 비해서는 살짝 아쉽게 느껴지긴 하네요. 블랙 에디션을 선택할 수 있는 컬러는 Nocturne Gray Matte, 제가 지금 시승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Serenity White Pearl 그리고 Abyss Black Pearl, 이렇게 세 가지만 블랙 에디션을 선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측면에서 봐도 매끈한 바디라인은 여전히 유효하고요. 휠 타이어 스펙이 지금 이십 인치가 들어가 있는데 이 이십 인치 블랙 매트 휠은 롱레인지 Exclusive랑 프레스티지에서만 선택이 가능하고요. 사이드 스커트 역시 블랙 high glossy로 포인트를 주고 있는데 디자인, 전체적인 디자인과는 조금 이질감이 있지만은 과한 기교를 부리지는 않았습니다. 아웃사이드 미러 커버도 역시 블랙 에디션에서는 조금 다른 컬러를 가져가고 있는데 블랙으로 마무리가 되는데요. 지금 이 차량에는 디지털 사이드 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이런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매끈하게 떨어지는 roofline과 이 C필러부터 확 꺾이는 저 라인이 굉장히 예쁜데요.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지만 저는 이렇게 디자인하기가 쉽지 않은데 처음 시도한 것 치고는 매끈하게 잘해줬다고 생각이 듭니다. 유리 주변부 몰딩도 블랙 high glossy를 포인트를 깔끔하게 주고 있고요. 앞쪽에서부터 뒤쪽으로 흘러내리는 유려한 라인이 어색한 느낌이 없고요. 이중으로 구성되어 있는 스포일러는 그 기능 면에서 부족함이 없을 것 같은 기대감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downforce 같은 경우는 충분히 뒤를 잘 눌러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충전구는 조수석 뒤쪽으로 자리하고 있는데요. 버튼을 살짝 눌렀을 때에 예, 이렇게 전동으로 작동이 됩니다. 인디케이터 준비가 돼 있고요. 커버 같은 것들도 꼼꼼하게 잘 돼 있습니다. 물론 전동으로 버튼 누르면 다시 닫을 수가 있고요. 요런 데 보면 굉장히 날카롭게 디자인이 돼 있죠. 테일라이트는 픽셀 타입이면서도 좌우측이 쭉 연결이 돼 있어서 뒤에서 봤을 때의 차량의 넓은 느낌들, 안정감 같은 것들은 조금 더 배가시켜 놨고요. 범퍼 하단부의 디퓨저 역시 블랙 high glossy로 포인트를 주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도 블랙 에디션만의 특성을 충분히 반영하려고 노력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트렁크는 전동이고요. 버튼을 살짝 누르게 되고 여기도 잘 보시면 픽셀 타입으로 표시를 해놨습니다.
트렁크 안쪽의 공간은 현대자동차를 생각을 하면 조금 좁게 느껴지고요. 아이오닉 식스의 디자인, 급격하게 떨어지는 라인을 생각하면은 그 와중에도 또 충분히 트렁크 공간을 확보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꼼꼼하게 패키징 같은 것도 잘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아주 잘 해놨고요. 엘이디로 조명을 갖춰놓고 있다 보니까 어두운 곳에서 이렇게 촬영을 하더라도 공간이 충분히 보이, 보입니다. 패드 같은 것들을 조금 두툼하게 가져갔어도 나쁘지 않았을 것 같고요. 아래쪽에 삼각대랑 펑크 수리 킷, 그리고 브이투엘 할 수 있는 이 라인까지도 기본으로 갖춰 놓고 있습니다. 요 레버 잡아 당겨, 당겨 보면은요, 뒷좌석 시트 등받이를 앞쪽으로 접을 수 있어서 조금 더 큰 짐을 싣고 나를 때 도움을 받을 수가 있고요. 수동 손잡이 같은 것들도 배려를 해주면 좋겠는데 그런 부분들은 살짝 아쉽기도 합니다. 버튼을 누르면 전동 테일게이트 닫을 수가 있고요. 전원은 버튼 타입이고요. 확실히 전기차는 전원을 켰을 때 이 고요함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에이치유디도 예, 큼직하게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해상도라든가 안에 담고 있는 컨텐츠들은 너무 좋은데 글쎄요, 제 기준에서는 이 차량을 감안해 봤을 때 조금 더 키워줬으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다른 것들은 아주 좋고요. 클러스터의 구성은 현대자동차의 다른 차량들과 비슷한 형태를 띠고 있는데 전기차스러운 느낌들을 아주 잘 담아주고 있습니다. 다양한 정보들을 효율적으로 잘 보여주고 있고요. 어, 공인 전비가 사 킬로미터대로 제가 알고 있는데 어떻게 타더라도 일단 오 킬로미터는 넘어섰습니다. 제가 그렇게 뭐 얌전하게 탄 건 아니고 다양한 테스트를 했는데도 불구하고요. 후측방 모니터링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좌측에는 좀 전에 보여드렸던 요 위까지는 클러스터 안쪽에 메뉴 구성하는 부분이고요. Adaptive cruise control에 관련된 기능들도 같이 있습니다. 우측에는 인포테인먼트에 관련된 기능들 깔끔하게 정리 잘 되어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는 다이얼처럼 되어 있는데 버튼이에요. 그래서 에코, 노멀, 스포츠 모드 간의 편차 명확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이 column 타입으로 기어 노브가 들어가는데 아이디어 굉장히 좋죠. D, R 한 번에 오고 P는 옆에서 이 부분 버튼 이렇게 누르게 돼 있고, 여기 이렇게 동글동글한 요 느낌이 참 좋습니다. 여기에도 와이퍼 컨트롤도 마찬가지고 이 방향지시등이나 조명 컨트롤 요것도 이 조작을 해보면 그 느낌이 되게 조작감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요거 칭찬해주고 싶고요. 십이 점 삼 인치 큼직한 모니터 두 개가 이렇게 있고 클러스터 메인 디스플레이 같은 사이즈입니다. 이브이 모드 선택해보면 예, 현재 지금 충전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에어컨 켰을 때 껐을 때의 주행 가능 거리, 주변에 충전소가 어디 있는지 한꺼번에 다 보여줍니다.
지도 그 내비게이션 기능 같은 것들도 현대자동차가 인터페이스도 좋고 티팩 기능도 좋아서 사용하기에 굉장히 편리하고요. 이 휴대폰의 아이콘 같이 오밀조밀하게 잘 짜여져 있어서 이런 부분들은 좋습니다. 통풍하고 열선, 열선이 적용된 건 좋은데 이렇게 안으로 메뉴로 들어가서 여기에서 이 스티어링 휠의 열선, 그 다음에 좌석의 열선, 통풍 각각 삼 단으로 조절되고요. 후석까지 여기서 컨트롤할 수 있는 건 좋은데 물리키가 없고 이 안쪽으로 와가지고 메뉴를 선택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은 제 스타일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었습니다. 후진했을 때 around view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왜곡 같은 것들도 크지 않고 화면도 그렇게 어두운 편은 아닙니다. 증강현실을 사용해가지고 주변부를 조금 더 입체감 있게 볼 수 있고요. 비상등 스위치는 예, 물리키 가운데 자리하고 있고 에어 벤트 위치는 적당합니다. 여기 은색 스위치들은 검은색에 흰색 폰트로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이렇게 바뀌어야지 시인성이 좋거든요. 근데 요것도 약간 좀 애매한 그 해질녘쯤 보면 지금도 잘 안 보이실 거예요, 폰트가. 예, 이런 것들은 추후에 개선의 여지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튠 기능은 toggle 타입 스위치고요. 공조장치는 직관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터치하면서 바로바로 볼 수가 있습니다. 포지션 바꾸는 것도 볼 수 있고 바람의 세기 조절도 직관적으로 볼 수 있어서 사용하기 편리했고요. 스마트폰 무선 충전 엔에프씨 포함하고 있고 올렸을 때 여기 픽셀 타입으로 이 점등되는 부분들도 센스 좋습니다. 유에스비 A 타입 단자 있고요. 컵홀더는 오픈 타입으로 두 개 돼 있고요. 락 언락이, door lock unlock이 여기에 있습니다. 오토 홀드도 있고요. 좀 위치가 특이하죠. 윈도우 컨트롤은 all auto 타입으로 정 가운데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 약간의 수납이 있고 armrest 높이 적당하고요. 안쪽에 공간 여유도 좋은 편이고 유에스비 C 타입으로 단자 두 개 챙겨놨습니다. 충전 단자고요. 조수석 이 수납은 잡아당기는 서랍 방식이거든요. 이것도 아이디어 굉장히 좋죠. 사용하기도 편리하고 공간 여유도 좋습니다. 마감은 조금 더 신경 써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디지털 사이드 미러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해상도가 굉장히 좋고요. 이 컨-, 마치 그냥 일반 미러 같이 조정을 해보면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거든요. 물론 그 폭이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해상도가 굉장히 좋다 보니까 마치 거울을 움직이는 그런 느낌도 듭니다. 트위터도 달려 있고요. 내장재도 신경 많이 썼죠. 선 바이저 크기 적당하고 클립 꼼꼼합니다. 엘이디 조명하고 거울 커버는 연결은 안 돼 있고요. 다만 거울 크기가 아주 좋죠. 예, 요 정도 사이즈를 저는 원합니다. 실내등은 모두 엘이디 구성이고요. 썬루프는 예, 아웃슬라이딩 방식, 일반형 치고는 좀 크고 파노라마 타입 썬루프보다는 조금 작은데 적당한 사이즈 잘 갖춰놓고 있습니다. 이너 커튼까지 전동으로 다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룸미러는 테두리 부분이 얇긴 한데요. 투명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웃사이드 미러는 별도로 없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디지털 사이드 미러 갖춰 놓고 있습니다. 화질 굉장히 좋아요. 뒷좌석입니다. 도어 개폐각은 큰 편이라서 승하차가 불편하지 않았고요. 루프 라인이 급격하게 꺾이지 않아서 어느 정도의 헤드룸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유리는 이중접합 차음유리 적용이 되어 있는데 완전히 내려가지는 않고요. 이너 커튼 같은 거 있었으면 더 좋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열선은 이 단으로 조절 가능하고 통풍 시스템 별도로 없고요. 이 단으로 수납이 구성이 되어 있어서 뒷좌석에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점은 좋습니다. 플레이트 상단에 금속 재질 되어 있고요. 아이오닉 식스 레터링도 선명합니다. 바닥이 굉장히 평평하죠. 그래서 바닥 공간 여유있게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다만 이 바닥이 평평한 건 좋은데 약간 높다 보니까 배터리 때문에요. 운전석 안장 아랫부분하고 바닥 상단하고의 높이가 이렇게 여유있게 돼 있지는 않습니다. 시트는 단순한 디자인인데 엉덩이 부분 편안했고요. 등받이는 살짝, 예, 제 기준에서 살짝만 더 누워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공간 여유 굉장히 좋죠. 무릎 공간, 발 공간, 예, 헤드룸 공간도 이 정도면은 여유 있게 잘 뽑아줬습니다. 물론 이제 헤드레스트 부분은 어느 정도 감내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ISOFIX 기본 적용돼 있고 헤드레스트는 작은데 생각보다 쿠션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요 끈 부분 잡아당기면 armrest 내려오고 컵홀더는 오픈 타입으로 두 개고요. 가운데도 헤드레스트 배려를 해뒀습니다. 승하차 편하고요. 어우, 이 무릎 공간이 주먹 한 네 개 정도는 들어갑니다. 제 기준에서 발 공간, 무릎 공간 여유 굉장히 좋고요. 에어 벤트도 리어 전용으로 갖춰놓고 있고 유에스비 C 타입으로 단자 두 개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수납도 갖춰놨고요. walk-in 스위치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 relax comfort 기능이 있거든요. 이 무중력 상태로 세팅을 해주는데 제가 하면은 이게 잘 안 돼요. 이게 보기에는 되게 쉬워 보이는데 이, 이 기계가 알아서 이렇게 해주는 요 세팅이 참 좋더라고요. 용도는 좋은 목적에 여러분들이 잘 사용을 하실 걸로 믿어 의심치 않고요. 롤백 기능이 있어서 버튼 한 번만 누르면 다시 원상태로 복귀가 가능합니다. 뒤쪽에서 봤을 때의 수평 중심에 좀 넓어 보이고 안정감을 배려한 그런 디자인이 좋고요. 양쪽에 디지털 미러가 이쪽하고 이쪽에 보이는데 그 부분은 이 비행기의 날개 끝부분 이렇게 위로 싹 올라가 있거든요. 그 부분을 생각하면서 디자인에 접목을 했다라는 설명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클러스터의 구성도 십이 점 삼 인치 큼직해서 좋고요. 역시 나란하게 메인 디스플레이도 큼직해서 좋습니다. 스티어링 디자인은 예, 변화가 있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도심에서 주행을 할 때 크기에 대해서 조금은 신경을 써야 됩니다. 휠베이스가 거의 삼 미터에 육박하기 때문이죠. 과속 방지턱 같은 거 넘어보면은 이 묵직한 무게감 같은 것들이 느껴지는데 이런 부분들이 전기차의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앞쪽에는 맥퍼슨 스트럿, 뒤쪽에는 multi-link의 서스펜션 구조를 갖춰주고 있는데요. 유연하게 대응을 하고 이십 인치 휠 타이어를 채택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승차감이 많이 튄다라는 느낌은 들고 있지 않습니다. 스티어링 휠의 반응은 도심에서 주행을 할 때 또는 이 주택, 좁은 주택가나 지하주차장 같은 데서 스티어링 휠을 좀 많이 동작을 할 때도 부드럽고 유연한 반응을 보여줬는데요. 그런 부분들은 현대자동차가 전기차 이 라인업을 만들면서 참 디테일한 부분까지도 신경을 많이 쓰고 있다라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칠십칠 점 사 킬로와트아워 배터리를 장착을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나온 조금 더 고집적돼 있는 배터리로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지기를 바라봅니다. 이백삼십구 킬로와트에 육백오 뉴턴미터 정도 되니까요. 약 삼백이십육 마력, 오 마력 정도의 토크가 육십일 점 육 킬로그램 퍼 미터 정도로 환산이 가능합니다. 마력도 마력이지만 토크감이 육십일 넘어가, 육십 넘어가기 시작하면 뭐 오십도 굉장히 강력하거든요. 근데 이 정도 공차 중량에 육십이 넘어가니까 힘에 있어서의 여유가 느껴지는 것도 아이오닉 식스의 분명한 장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실내도 블랙 에디션을 출시하면서 웬만한 부분들은 다 블랙으로 처리를 해줬거든요. 최근에 블랙 에디션 이 현대자동차에서 전방위적으로 좀 넓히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저는 트렌드에 맞춰서 잘 대응을 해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백 퍼센트 도심 주행만 했을 때의 연비는 킬로와트아워당 공인 기준으로 오 점 이 킬로미터고요. 어, 일 회 충전 주행 가능 거리를 보면 공인 복합이 사백이십 킬로미터인데 도심 주행만 했을 때는 사백사십팔 킬로미터까지 주행 가능한 걸로 나옵니다. 현재 날씨가 영하에서 영상 한 사, 삼, 사 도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요. 날씨가 그렇게 좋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는 육 도까지 올라와 있긴 하거든요. 어, 일 회 충전 주행 가능 거리는 한 번 충전을 풀로 한번 해봤는데요. 사백팔십 정도까지 나왔고요. 도심 주행만 했을 때에도 사백오십, 육십 정도, 사백육십 이상은 어렵지 않게 유지할 수가 있었습니다. 가다서다를 반복하는 도심 주행 조건에서라고 하면 전기차나 하이브리드, 특히 전기차의 부드럽고 편안한 주행 질감을 어, 꼭 한번 고려해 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내연기관하고 다르게 이 효율 측면에서 보면 내연기관은 도심 주행에서 급격하게 이 연비가 떨어지는 모습을 쉽게 관찰할 수가 있는데, 전기차는 오히려 도심 주행에서 가다서다를 많이 하면 회생제동도 적절하게 일어나서 오-, 고속도로보다 조금 더 높은 연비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전기차가 인기 있는 대표적인 포인트 중에 하나가 될 것 같고요. 후측방 모니터링과 이 디지털 사이드미러가 두 개 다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이중화가 돼 있다 보니까 굳이 이 전통적인 방식의 거울이 없더라도 적응하는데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다만 이 위치가 디자인 측면에서는 굉장히 예쁜데요. 실내 디자인을 해치지 않으면서 적절한 위치에 있는데, 이 숄더 체크 같은 거 하거나 바로바로 보기 위해서는, 또는 기존의 이 전통적인 방식의 거울하고 이질감을 덜기 위해서는 좀 요 정도까지 나와 있었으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렇게 나와 있으면 시야를 좀 가리긴 합니다만은 기존 거울 방식에 익숙한 소비자한테는 조금 더 적응하는데 좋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시트 포지션은 조금만, 예, 조금만 더 낮았으면 좋겠습니다. 차량의 외관에서 보여지는 좀 날렵한 미래지향적인 그런 느낌들이 있어서 파묻혀서 드라이빙을 하는 그런 이 실내 분위기라든가 승차감을 기대하게 되는데, 승차감은 괜찮은데요. 이 파묻히는 듯한 느낌이 조금 덜해서 시트 포지션이 일반 승용차랑 비교를 해보면 그 이지엠피 플랫폼 차량 조금 높다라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만 조금 더 낮추면은 이 감성적인 부분들도 어, 조금 더 만족시켜 줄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다른 버튼들은 괜찮은데요. 열선을 켜려고 하면, 열선 또는 통풍을 켜려고 그러면 일단 한번 메뉴를 켜고 그 안에서, 화면 안에서 이렇게 터치를 해줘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은 저같이 좀 성격이 급한 사람들은 바로바로 물리기 팍팍 누르고, 특히 공조에 관련된 기능은 아, 더울 때 빨리 켜야 되고 통풍 빨리 켜야 되고 추울 때 빨리 따뜻해졌으면 좋겠는 막 그런 기본적인 욕구가 불러 일, 일어나다 보니까 빨리빨리 좀 했으면 좋겠는데 그럴 때는 살짝 아쉽기도 해요. Adaptive Cruise Control은 최저 속도가 삼십 킬로미터부터 시속 삼십부터 세팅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그 이상의 속도로 가다가 완전히 정차하고 재출발하는 것까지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도심 주행에서 얼마든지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앞차와의 거리 조절은 총 네 단계인데 단계 단계마다의 간격 유지 정확한 편이고, 이 가감속이 세대를 거듭할수록 계속 이 최근에 출시되는 현대자동차의 차량들 세팅을 보면은 제가 운전하는 거랑 그렇게 이질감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아, 요 정도면 좀 브레이크 들어가야 되지 않나 그럼 벌써 이제 제동이 들어가고 있고, 아, 쭉 빼줬으면 좋겠다 그러면 시원시원하게 가속을 해주기 때문에 도심 주행에서 지금은 이제 자동차 전용 도로에서 굉장히 막힐 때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얼마든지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부의 차량에 대한 모니터링들도 이 지우개 같이 이렇게 숭숭숭숭 나오고 있는데, 꽤나 이 실, 실제 실사하고 모양은 다르지만 실사가 느껴지는 그 거리 정도, 주변에 차량들이 지나가고 있는, 위치하고 있는 정도랑 굉장히 흡사하죠. 이 전기차가 그런 것 같아요. 도심 주행은 워낙 조용하니까 내연기관 대비 너무 조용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정숙성, 안락함 이런 데서의 만족도가 높고요. 또 고속도로에서 주행을 해보면 이 차는 dual motor 타입이거든요. 그래서 구동력 배분 같은 게 내연기관에 비해서 조금 더 미세한 부분까지 잘 컨트롤이 됩니다. 그래서 그립이 컨트롤하는 것들을 느껴보면 아, 확실히 이 내연기관에 비해서 구동축을 가지고 있는 내연기관에 비해서 앞뒤 전기 모터로 미세하게 제어를 해주는 이런 부분들이 훨씬 더 유리할 수 있구나라는 걸 느낄 수가 있고요.
코너링에서 속도를 조금 높여보더라도 아주 잘 버텨줍니다. 기본적인 성향은 약간 전륜구동 베이스 차량들의 steer가 느껴지는 것 같은데 이내 어, 뉴트럴하게 잘 잡아주기 때문에 제가 운전을 그렇게 잘하지 않는데도 마치 내가 운전을 굉장히 잘해서 이 차의 컨트롤을 잘 하고 있는 그런 착각을 불러일으킬 정도로 아주 잘 제어를 해주고 있습니다.
약 칠백 미터 앞
회생제동은 paddle shift를 통해서 조절이 가능하고요.
안전한 주행.
영에서 삼까지 네 단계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페달도 가능한데요. one pedal driving이 본격적으로 가능하죠. 굉장히 강한 담력을 주고 있어서 요 기능을 잘 쓰면은 급격하게 천천히 떨어지는 주행 가능 거리, 그리고 전비 측면에서 조금 유리하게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터널 안에서 조금 달려보면은요, 공명음이나 풍절음에 관련돼서도 대응이 좋은 편이고, 이 차는 매끈한 바디라인이 인상적이죠. 앞쪽도 windshield가 그렇게 많이 서 있는 편도 아니고 뒤쪽도 매끈하게 딱 떨어지기 때문에 공기 저항을 그렇게 많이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시속 한 백십, 백이십 정도까지 올라가더라도 이쪽에서 A필러 쪽에서 풍절음이나 공명 같은 것들이 거슬리진 않고요. 또 옵션이 많이 추가가 돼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앞뒤 모두 이중접합 차음 유리로 채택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더더군다나 조용하게 느꼈던 것 같고, 노면에서 올라오는 타이어 마찰음은 이 전기차들이 타이어가 저소음 타이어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이 차는 이십 인치 휠 타이어 스펙이거든요. 그러면 어, 차량의 이사오 시리즈인데 광폭 타이어를 채택하고 있는 차량치고는 노면에서 올라오는 뭐 여러가지 소리라든가 타이어 마찰음 같은 것들도 제어가 잘 돼 있습니다. 이지엠피 플랫폼 사용하고 있는 차량들의 공통적인 특성이기도 한데요. 배터리가 바닥에서 공간을 많이 차지하고 있고 거기에 이제 좀 실링 같은 것들이 잘 돼 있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내연기관에 비해서 노면에서 올라오는 소음들이 많이 좀 상쇄돼서 들리는 것 같습니다. 브레이크의 성능은 초반부터 담력 꾸준하게 가져가고 있고요. 이 페달을 밟았을 때 부드럽게 동작을 하지만은 담력 같은 경우는 반복해서 full braking 테스트 같은 거 해봐도 크게 그렇게 뒤처지거나 뭔가 피로도를 느끼거나 아니면 에이다스나 여러 가지 차량의 이 안전장, 안전 제어 장비들의 유기적인 반응이 좀 뭔가 이질감이 있거나 이런 것들도 없고 매끈하면서도 안정감 있게 잘 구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약 칠백 미터 앞 시속 안전한
자동차 전용 도로에서의 공인 전비는 킬로와트아워당 사 점 사 킬로미터인데요. 어, 저처럼 이렇게 주행을 하면, 그러니까 일반 모드에서 이렇게 주행을 하면은 사 킬로미터 후반에서 오 킬로미터 유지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스티어링 휠 왼쪽에 이렇게 동그랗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눌러보면 에코, 노멀, 스포츠인데 모드 간의 편차, 모드 간의 이 차이를 극명하게 두고 있습니다. 특히 에코나 노멀 같은 경우는 일반 내연기관 차량에서 거의 뭐 크닥 차이를 못 느끼는 뭐 이런 차량들도 어, 더러 있는데, 전기차고요. 아이오닉 식스에서는 분명하게 극명하게 차이를 벌려줍니다. 모드를 가려놓고 제가 운전을 해보면 에코랑 노멀은 네, 요것도 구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스포츠 모드는 어떤 상태에서도 바로바로 느낌이 오지만은요.
뭐 kickdown 같은 것만 살짝 해봐도 북 하고 치고 나가는 이 순간적인 토크감 같은 것들이 남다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참 운전의 재미까지도 놓치지 않았다, 네, 이렇게 평을 좀 해보고 싶네요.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랑 메인 디스플레이도 큼직해서 좋고요. 이 디지털 사이드 미러가 제가 이 카메라랑 이 모니터가 이게 오엘이디로 알고 있거든요. 계속 보면서 어 되게 실사에 가깝다, 좀 또렷하다, 화질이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엘이디 모니터가 들어가 있는 듯 싶습니다. 방향지시등만으로 이렇게 차선 변경을 할 수 있는데 이 조건이 되게 까다로웠거든요. 근데 최근에 나온 현대자동차의 다른 차량들도 마찬가지지만 웬만큼 속도도 있고 뭐 코너에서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앞차와의 거리라든가 뒷차, 주변 차량들의 거리도 좀 현실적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꽤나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어떤 분들은 야, 그거 뭐 내가 바꾸면 되지 뭐 그렇게 옵션에다가 비용을 투자해가지고 그런 것까지 넣어야 되냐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어, 안전하다라는 느낌보다는 그래도 이 장시간 차량에서 운전을 할 때 운전자의 피로도를 낮추고 또 그냥 미-, 밋밋하게 가는 것보다 이런 거 한 번씩 써보면은 잠도 좀 깨고 괜찮거든요. 그리고 잠깐 잠깐이라도 운전자가 휴식을 취할 수 있는 포인트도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뭐 이 정도의 투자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앞좌석뿐만 아니고 뒷좌석에서도 승차감의 차이는 없습니다. 다만 뒷좌석은 이 급격하게 떨어지는 바디 라인, 루프 라인 때문에 헤드룸 공간의 여유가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거주 공간에 있어서 아 약간 좀 아쉽다라는 느낌이 들면서 왠지, 왠지 이 승차감도 조금 차이가 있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이 신경을 써서 그런 부분들을 배제하고 뒤쪽에서 느껴지는 이 쿠션감 같은 것들이나 차량의 거동을 느껴보면 네, 앞뒤 모두 승차감은 균일합니다. 스티어링 휠의 안정감도 제법 있는 편에 속하고요. 이 고속도로에서 달릴 때 보타 같은 것들, 속도를 조금 높였을 때 보타 같은 것들도 크지 않아서 스티어링 휠 안정감에 민감한 소비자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세요.
약 칠백 미터 앞 도로 오른쪽 직진입니다.
브레이크나 이 승차감 쪽은 최근에 국산차들이 급격하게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만족도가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인데, 조향에 관련해서는 R타입 엠디피에스가 들어갔다고 하더라도 여전히 좀 아쉽다라는 표현을 하는 소비자분들이 많은데, 아이오닉 식스에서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안정감도 좋은 편입니다. 제로백 같은 경우도 이 순간적인 발진 가속력이 좋다 보니까 뒤로 이렇게 시트로 팍 파묻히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순간적으로 고속주행을 하면서도 kickdown을 해보면 예, 치고 나가는 느낌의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럴 때에는 마치 이 롤러코스터를 타는 듯한 그런 기분마저 드는데요. 요런 이 다이나믹, 다이나믹한 느낌들 때문에 전기차가 인기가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순간적인 토크가 팍팍 터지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내연기관이 따라가기가 굉장히 어렵죠. 네, 이상 아이오닉 식스 블랙 에디션 모델의 시승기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